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콘도는 더 아스펜 트리입니다. 요거는 포레스티아스 안에 있는 콘도고요. 포레스티아스 안에 있는 레지던츠들은 좀 특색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요 아스펜 트리는 은퇴자들, 그냥 은퇴자가 아니고요, 돈 많은 은퇴자들이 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여기가 왜 은퇴자들을 위한 곳인가 하면 이 콘도는 옆에 헬스케어 센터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즉 전용 병원이 같이 붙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콘도를 보시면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그래서 딱 보는 순간 아, 이 콘도는 비싸겠구나라는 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식당이 영상이 나올 건데 식당에서는 아침밥 매일 줍니다. 몇 년 전에 강남의 아파트들 아침밥 주는 데 있었죠. 그래갖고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는 아침밥 전부 다 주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실내 수영장 따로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은 온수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한 삼십 도 정도 미지근한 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른 시설들 더 있는데 제가 전부 다 찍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손님이 있는 곳은 제가 찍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보시면 가라오케도 있고요. 또 스파도 있고, 그리고 극장도 있습니다. 이 극장은 지금은 이제 여기 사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직접 가져오셔서 뭐 넷플릭스 같은 것들 본다든지 그러고 있지만, 나중에 여기가 전부 다 차게 되면 정기적으로 영화도 방영할 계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이 포레스티아스는 산책로가 어마어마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콘도는 그 콘도 안에서도 산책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걸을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콘도는 지금 유닛을 제가 보여드리지는 않고 있는데, 이 유닛 안에 보면 바닥에는 적외선 감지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이나 침실 옆에 보면 제가 위험할 때 누르거나 땡기면 사람이 오게 할 수 있게끔 전부 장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안전하게 지낼 수 있게 장치들을 전부 다 마련해 놨고요. 그리고, 그리고 제일 결정적인 건 병원이 붙어 있는 게 영상에도 나올 겁니다. 이 병원 가지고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콘도가 leasehold입니다. 서비스가 많기 때문에 leasehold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런데 이 leasehold로 만들면 제가 단점이 있다라고 했죠. 이게 소유권이 시간이 지나면 끝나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판매할 때 문제가 되고요. 이 콘도는 애초에 만들 때 판매가 아니라 여기서 계속 지내는 걸로 이제 만들어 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판매가 다른 데보다 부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leasehold는 판매가 부진해요. 그래서 이 콘도의 일부를 freehold로 돌릴 겁니다. 그래서 저보고 촬영을 해달라고 했던 거고요. 그 freehold로 돌리게 되면 차이가 뭐가 있냐면, 요 헬스케어 시스템 있지 않습니까? 요거만 조금 차이가 날 겁니다. 왜 그러냐면 leasehold는 나중에 소멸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회사가 남기는 이문이 많습니다. 그런데 freehold로 하면 그런 게 없죠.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차이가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사신다라고 하면 헬스케어 부분은 내가 돈을 지불하더라도 그냥 freehold로 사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여기가 잘 보면 시설이 굉장히 좋고 또 면적이 큰 유닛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일부 유닛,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일부 유닛은 개나 고양이를 키울 수 있는 유닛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콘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유닛 영상 다 찍어놨는데 여기서 굳이 공개를 해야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닛 영상은 제가 공개를 하지 않고요. 그냥 시설 영상만 제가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만 연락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요거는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말 방콕에 와서 이제 남은 여생 은퇴해서 보내시겠다 이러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